안녕하세요. BWP 대표 박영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체크 밸브입니다. 체크 밸브고 후렌치 타입으로 되어 있고 재질은 이제 CPVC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조회사는 이제 아성플라스틱 밸브라고 이 국내산입니다. 이 규격은 기본적으로 이제 KS 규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사이즈는 15mm부터 200mm까지 총 그러니까 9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연결하는 거는 뭐 이제 후렌치 타입이니까 당연히 이제 후렌치로 이제 연결을 해야 되죠. 이 자체는 이제 재질이 CPVC다 보니까 온도는 이제 고온 80도 내외에서 쓰는 거를 권장합니다만은 이제 80도 이상은 좀 무리가 가고 80도 밑으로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기본적으로 후렌치 타입인데 현장에서 하다 보면 이제 여기 후렌치가 하나는 이제 KX 후렌치고 하나는 이제 transition 후렌치라고 볼트 구멍은 이제 똑같습니다만은 이제 파이프는 이제 NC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현장에 따라서는 이제 다른 사이즈들도 이제 다 마찬가지인데 KX로 되어 있으면서 이제 NC로 나갈 때는 전환할 때는 그런 이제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여기 이제 흐르는 방향이 이렇게 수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꼭 똑바로 된 수직에 써시기를 권장합니다. 이것이 이제 수평에다 쓰고 그러면은 기능성이 거의 많이 떨어집니다. 수평으로 쓸 때는 이제 스윙 체크 밸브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걸 쓰시고 요거는 반드시 이제 흐르는 방향을 이제 상향 방향으로 써서 써주시고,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온도가 좀 있다 보니까 현장에 따라서 약품에 따라서 이제 EPDM이나 뭐 바이톤이나 테프론 가스켓이나 그걸 잘 선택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현장에서 이제 본딩을 할 때는 반드시 이 CPVC 전용 본드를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혹시 누수를 막기 위해서는 이제 프라이머를 잘 이제 도포를 해가지고 잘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